지금 이 각 있죠? 요 각, 요 각, 요 각에 대한 현의 길이가 여기 현이 있고 이 현에 대한 요 각이 있죠. 그러니까 현의 길이가 같으면 중심각이 같죠. 그래서 원이 이렇게 있는데 이 현하고 이 현하고 길이가 같은데 내가 중심각을 이렇게 만들었어. 만들면 이 각하고 이 각은 어때요? 현의 길이가 같을 때는 같죠. 그리고 이용을 한다면 이 각 에이씨비라는 각과 디씨에이 이 각은 두 개가 동일하기 때문에 코사인 값도 동일할 거고, 선생님 이거 십으로 놓고 얘를 K라고 놓고 얘를 K라고 놓은 상태에서 그냥 어, 코사인 법칙을 써줬어요. 그러면 이 두, 이 두 개의 코사인 값이 두 개 같을 거 아니야. 같을 거니까 같다로 놓고 문제를 풀게 되면 결론은 비씨 곱하기 씨디가 구해지거든요. 그럼 일단 먼저 식을 살짝 정리를 해보면 지금 얘를 이십분의 일로 묶으면 이십분의 일로 이렇게 묶어주게 되면 이십분의 일로 묶으면 남아있는 게 얘거든요. 얘는 얘네 둘은 비씨가 되고 남는 거는 비씨분의 백 빼기 케이제곱이 돼요. 똑같은 방식으로 얘도 묶어주면 이십분의 일로 묶으면 이렇게 해서 묶어주면 씨디 더하기 백 빼기 케이제곱이 돼. 근데 얘네 둘이가 지금 어때요? 값이 얘랑 얘가 동일하죠. 두 개가 같은 값이기 때문에 같다라고 놓고 같다라고 놓고 문제를 풀면 비씨 빼기 씨디는 이런 식이 나와. 백 빼기 케이제곱으로 묶어지고 비씨 곱하기 씨디에 비씨 빼기 씨디 이런 식이 나오거든요. 너희가 같다고 놓고 백 빼기 케이제곱으로 묶으면 이렇게 돼. 그래서 얘는 어차피 비씨 빼기 씨디는 영이 아니니까 이렇게 지워줄 수 있다면 비씨 씨디는 뭐가 될 거냐면 백 빼기 케이제곱이 되겠죠. 이쪽 일이 될 테니까. 그래서 비씨 곱하기 씨디가 백 빼기 케이제곱이 된다는 게 중요한 사실이고, 여기 케이제곱이 보이죠? 여기 백 빼기 케이제곱이 보이죠? 사인 비에이디와 사인 파이 빼기 비에이디는 똑같으니까 이게 두 개가 같기 때문에 이분의 일에 사인 비에이디로 묶어주면, 묶어주게 되면 이쪽은 케이제곱, 이쪽은 백 빼기 케이제곱 돼서 케이제곱이 없어질 거고 이 값이 사십이다 이거거든요. 그러면 이분의 일하고 백 하면 오십이니까 이거 다 지워서 넘기면 오십, 오분의 사가 되네요. 사인 비에이디는 오분의 사. 그래서 우리가 비디를 구하는 데 있어서 비디를 계산하려면 비디가 뭐예요?
비디. 비디는 얘가 비디거든요. <coughs> 비디는 sin 비에이디. sin 비에이디와 어떤 관계가 있죠? 비디는 이알 sin 비에이디죠. 그래서 여기다 넣어서 너희가 오분의 사를 집어넣으면 얘는 뭐가 될 거냐면 오분의 사 넣으면 오분의 팔 알이 되죠. 비디가. 그래서 오분의 팔 알 대 알은 오분의 팔 대 일이다. 이렇게 되겠네요.